12월부터 3월 이 겨울방학 4개월을 망치면 그의 수능은 이미 하드 모드로 난이도를 시작하는 겁니다. 반대로 이 시기에 국어, 수학, 탐구의 뼈대를 딱 잡아두면 육모와 구모를 거치면서 그냥 위에 살을 붙여나가는 느낌으로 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수능 전과목 100분위 만점 3명의 1타 강사 조교 출신 수능 공부법 컨설턴트 아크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12월부터 3월까지 겨울방학 4개월 동안 국어, 수학, 탐구를 과목별로 얼마나 무엇을 어떤 순서로 할지 그대로 가져다 쓰셔도 될 만큼 커리큘럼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첫째, 하루의 국어, 수학, 탐구 루틴이 딱 숫자로 보이고, 둘째, 내가 지금 뭘 안 하고 있어서 성적이 안 오르는지 이 두 가지를 바로 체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의 구성은 첫 번째, 겨울 공부의 제0원칙, 두 번째, 12월부터 3월까지 커리큘럼을 국어, 수학, 탐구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하루 루틴 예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순서대로 갈 것이고 영상 끝에서 이 커리큘럼을 본인 상황에 살짝 맞게 튜닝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핵심부터 하나 딱 바꿔가겠습니다. 겨울 공부의 원칙은 정말 간단합니다. 기출과 개념을 스스로 말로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한다. 요거 하나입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N제, 스킬 강의, 사설 문제, 실모 전부 다 이거를 완벽하게 만든 뒤에 하는 겁니다. 사람마다 물론 편차는 있겠지만 기출이나 개념만 완벽하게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라면 최소한 2등급은 나올 수 있다고 제가 장담합니다. 자, 그럼 먼저 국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절반 이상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기출이 중요한 건 알겠는데 하루에 도대체 몇 지문을 봐야 하는 건데? 그래서 제가 겨울 국어 커리큘럼을 딱 이렇게 잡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하루 독서 문학 각 두 지문 분석, 거기에다가 언매 선택자들은 문법 개념 강의나 백지복습까지 하루 30분 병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기출분석 강의를 하나를 골라서 처음부터 끝까지 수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강기분이나 오로카 같은 강의를 수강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독서 기출분석을 하루 두 지문씩, 그리고 문학 기출분석도 하루 두 작품씩 평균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요 기출분석하는 지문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강의 부교재 등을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따로 기출문제집을 구매를 하셔서 그 기출문제집을 분석을 하셔도 됩니다. 이때 기출분석 강의는 독서는 강기분, 비로원, 오로카 등을 추천을 하고요. 문학은 강기분, 훈련도감 등의 강의를 추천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기출분석은 단순히 풀고 채점하고 끝나는 문제풀이가 목적이 아니라 강의에서 강사가 보여주는 사고 과정과 독해 방법을 기출에다가 직접 적용을 하면서 교훈을 습득하는 과정입니다. 학생들이 제일 많이 실수를 하는 것이 기출을 단순히 풀고 채점하고 넘기는 건데, 이런 식으로 기출을 낭비하게 되면 실력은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지문을 다 풀고 나면 내가 강사라면 이 지문을 읽으면서 어떤 사고 과정을 거쳤을까를 말로 술술 설명해 보셔야 합니다. 이 정도로 사고 과정을 말로 외재화할 수 있어야지 겨울에 독서와 문학을 읽는 독해의 틀이 잡히게 됩니다. 자, 여기에 언매 선택자이신 분들은 겨울에 추가적으로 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바로 개념 백지복습입니다. 겨울에 이거를 못한다면 1년 내내 문법 개념에 발목을 잡힐 수도 있습니다. 겨울 목표는 언매 개념서를 한번 완독하고 그 내용을 백지에 그대로 재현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백지 복습의 방식은 간단합니다. 하루에 20-30분씩 적당한 개념 범위를 책을 덮고 백지에 쭉 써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틀린 부분만 색펜으로 수정을 하고 이 색펜이 없어질 때까지, 즉 틀리는 부분이 없을 때까지 거의 교재를 완벽하게 출력할 수 있을 때까지 백지 복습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총 3회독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3회독이냐면 당일에 진도 나간 범위 한 번, 대단원 끝났을 때 한 번, 그리고 교재 전체를 끝냈을 때 누적으로 총 3번째, 이렇게 3번 복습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3번 돌리시면 4월쯤에는 언매 개념은 그냥 자동으로 입 밖으로 튀어나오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국어 공부의 하루 겨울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설명을 드렸고요. 등급과 상관없이 국어가 1, 2등급이든 4, 5등급이든 겨울에는 웬만하면 다 이 공부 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속도만 조금 다를 뿐인데요. 상위권은 스스로의 관점을 추가해서 분석을 더 깊게 자기만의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 중하위권은 일단 막힘없이 강사의 사고 과정을 이해하고 말로 설명하는 데에 포커스를 두시면 됩니다. 물론 학생들의 실력과 상황에 따라서 세부적인 커리큘럼과 공부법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짜드리는 공부법과 루틴을 받고 싶으신 학생들은 아래 링크의 Premium Consulting을 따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26학년도 수능에서 1년 만에 중하위권에서 1등급으로 성적이 오른 학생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수학인데요. 수학은 이 겨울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양치기 시즌 때 점수가 가파르게 오르냐가 결정이 됩니다. 많이들 물어보는 게 지금 겨울에 개념부터 해야 되나요? 아니면 기출로 바로 들어가도 되나요? 요 질문인데 제 답은 항상 같습니다. 이 시기에 개념 강의와 기출풀이를 둘 다 끝내고 이 발상노트까지 작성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상적인 12월부터 3월까지 수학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념 강의 1회독, 그리고 개념 백지 복습을 완료를 하고 평가원 기출풀이 1회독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작성한 발상노트를 매일 복귀해주는 것입니다. 자, 하나씩 풀어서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개념 강의는 겨울에 일단 전반 및 개념 강의를 한번 완벽하게 공부를 하시고 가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강의를 다 들었냐가 아니라 백지 복습을 하실 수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강의를 들을 때마다 오늘 들은 부분을 공책 한 장의 교재를 보지 않고 그대로 쭉 다 적어보고 교재 및 필기와 비교해가면서 빠진 부분이 없는지를 비교하는 과정을 반드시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제가 바로 컨설팅에서 말하는 백지 복습, 시나리오 매핑, 그리고 양치기의 첫 단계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수업에서 등차중항, 등비중항을 배웠다. 그러면 백지에 등차중항 정의, 등차중항 공식, 자주 나오는 유형 이렇게 수업에서 배운 모든 내용을 스스로 써보고 막히는 부분만 책을 보면서 다시 메꿔주면 됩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면 이것들을 전부 다 말로 설명할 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요거를 2회에서 3회 정도 반복하면 1년 내내 절대 개념을 까먹지 않게 됩니다. 겨울 시즌에 기출은 어떻게 하냐면요. 평가원 4점 위주 기출 강의를 하나 정해서 수원수투를 먼저 끝냅니다. 이때 강의는 혼자 풀면서 모르거나 막힌 문제만 발췌해서 수강을 하고 이 문제의 발상과 교훈만 노트에다 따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발상 노트에는 이런 것만 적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기울기를 아는 직선 위 두 점 거리는 좌표 차이다. 수열은 주어진 항부터 나열을 시작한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서 나왔던 첫 생각이나 핵심적인 사고과정, 교훈 이런 것들만 짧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제로 노트를 작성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겨울 동안 이렇게 적은 발상 노트 있잖아요. 요거를 하루에 10분에서 30분까지 눈으로 쭉 넘기면서 내가 직접 머릿속으로 그 상황을 떠올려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게 나중에 N제나 실무 등 사설 문제들 들어가서 아, 이 문제는 내가 예전에 수능 기출에서 봤던 바로 그 구조네 하고 바로 연결되는 힘이 됩니다. 즉 스스로 직접 떠올려보는 연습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등급이 낮을수록 개념 강의 비중을 조금 더 높이고 상위권이라면 사설 문제 문풀을 조금 더 추가하는 식으로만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뼈대는 기본적으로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기출 강의는 현우진 강사의 수분감이나 김범준 강사의 카이스 아나토미 등의 강의를 추천을 하고, 만점자가 문제를 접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사고과정을 거치는지를 배우고 싶다면 아크미 3주 기출특강도 추천을 합니다. 탐구는 솔직히 말하면 겨울에 개념과 기출을 어느 정도 다 미리 끝내놓은 사람이 수능 직전에 멘탈이 가장 편안합니다. 지금 학생들한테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뭐냐면 탐구는 나중에 몰아서 하겠다. 일단은 국영수가 먼저니까 겨울에는 국영수만 하겠다. 이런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사실 굉장히 위험한 마인드입니다. 겨울 탐구 커리큘럼은 다 결론적으로 아래와 같습니다. 뭐냐면 일단 개념을 완벽하게 암기를 해야 됩니다. 3월까지 개념 강의 1회독은 물론이고 개념 백지복습까지 끝내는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기출문제 전체 1회독을 가능한 상태 만들기. 즉 기출문제를 딱 줬을 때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다. 이런 느낌이 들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구체적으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 개념 강의와 백지복습을 병행을 하는 건데요. 강의를 한번 듣고 끝내면 2주만 지나도 그냥 거의 다 날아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강의를 한번 들을 때마다 한 단원이 끝나고 개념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놓으세요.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본인이 생원 선택자다. 그러면 면역 파트에서 선천면역과 후천면역의 차이가 중요하다. B세포와 T세포의 역할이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중요한 개념 위주로 내가 나중에 백지복습을 해야 되는 내용을 미리 항목해 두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다시 돌아왔을 때 요 체크리스트만 보고 각 내용들을 백지복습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해두시면 되겠죠. 요거를 나중에 백지복습의 재료로 쓰는 겁니다.
네, 요거 이제 백지복습 하는 방법은 제가 너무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어제 본 범위를 소제목만 보고 떠올리면서 백지에 전부 다 적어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겨울 목표는 3월까지 탐구 전체 개념을 백지복습할 수 있는 상태, 요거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또한 겨울 동안 탐구 기출도 1회독 이상을 돌려놓으면 좋은데요. 순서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기출 강의나 해설이 잘된 교재를 이용해서 단원별 대표 기출부터 먼저 1회독을 쭉 보는 겁니다. 이때 모르는 문제나 막힌 문제는 골라서 해설 강의를 수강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3월에는 연도별 기출을 세트로 묶어서 시간을 재고 모의고사처럼 통째로 풀어보는 겁니다. 즉 풀 모의고사를 보는 건데요. 이때는 이미 풀었던 문제일 거지만 시간을 재고 풀어보면 느낌이 훨씬 많이 다를 겁니다. 탐구는 기출문제 풀이가 곧 개념 확인이기 때문에 겨울에 개념이랑 기출을 같이 돌려놓으면 여름이랑 가을, 나중에 또 수능 직전 시즌이 됐을 때 N제와 실무를 할 때 훨씬 더 가볍게 갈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시간이 부족하면 어떤 날은 첫 번째 과목, 어떤 날은 두 번째 과목 이런 식으로 격일로 번갈아 가면서 돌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국어, 수학, 탐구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하루 루틴을 가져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가지고 어떻게 하루를 배치하는데요? 라고 하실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실제로 사용했던 하루 루틴 예시를 들고 왔습니다. 네, 잠깐 화면 멈추실 분들은 보고 쭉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루틴을 여러분들이 4개월 동안 꾸준히 지키시면 3월 모의고사쯤 되면 이번 모의고사는 훨씬 더 국어, 수학, 탐구가 편하게 느껴지는데? 라는 말을 스스로 하게 될 겁니다. 정리해보면 겨울 커리큘럼의 핵심은 진짜 단순합니다. 전과목 다 개념과 기출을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든다. 요 뼈대를 잡아두고 내 등급과 시간에 맞게 속도만 조절하시면 됩니다. 검증된 루틴을 가지고 겨울 시즌에는 그냥 그대로 밀어붙이셔야 합니다. 저는 앞으로 이 채널에서 지금 말씀드린 겨울 커리큘럼을 국어, 수학, 탐구 과목별로 더 쪼개서 구체적인 공부법까지 하나씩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미 공부법이 너무 뒤엉켜 있거나 나는 진짜 1년을 후회 없이 걸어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루틴을 짜드리는 수능 공부법 컨설팅, 그리고 수학 기출 특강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겨울 공부 방향을 잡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앞으로 이 커리큘럼 시리즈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능수석 아크미였습니다. 이제 겨울 4개월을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밀도 높은 공부 시즌으로 만들어 봅시다.